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일 세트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굿나잇 니클 나르고라고? 와, 토스 존나 불쌍하다. 맵 밴 뭐 있지 둘 다? 와, 맵 순서 지옥인데? 장윤철은 다시 다섯 시 떠야 돼요. 레몬 리볼버맨. 와, 어센션이 없어? 아, 자리도 섰다. 아, 일곱 시.
최종전 일 세트 대결입니다.
아, 존나 불쌍해 그냥.
빨간색 김명운 선수예요. 오른쪽 김명운 선수고요. 왼쪽 파란색 장윤철 선수입니다.
김명운 승 예상으로 바꿀게요. 이게 토스의 마인드는 굿나잇은 한 시, 일곱 시 나오면 안 된다는 마인드예요.
가로 방향에서 일 세트 경기 시작됐어요. 대저그전 까다로운 상대 김명운 선수 ASL 이 회 연속 우승자, 지난 시즌 사 강 주인공이고요.
다시 떠야 된다는 마인드인데, 아, 졌어 졌어.
장윤철 선수도 이 까다로운 벽을 넘어야지만 죽음의 조에서 살아서 팔 강에 올라갈 수 있어요.
이 링쇼브에 뒤질 수도 있어요 그냥.
오늘마저도 탑시드들이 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치.
네.
존나 잘못되긴 했어.
지난 시즌에도 이 조일장 선수에게 좀 패배를 했고 그게 과연 나오게 될지 아니면 못 갈 수도 있어요.
악당들이 운이 좋다니까. 아, 앞에 지어야 돼. 아, 존나 슬퍼. 아, 포지 게이트.
네, 지금은 그런 징크스가 이어지길 바라야죠.
아, 깨지고 왜 링에 뒤질 것 같지 그림이?
그래도 올라갈 수는 있으니까 이 등으로라도.
그렇죠.
아, 삼 회 티드라도 후달리고 링쇼브도 후달리고.
그런 모습들 김명운 선수의 대결에서 나오게 될지. 온라인상으로도 김명운 선수 앞서나가고 있습니다만 큰 차이는 안 나고요.
아, 이게 진짜 건의해서 저 진짜 진짜 고쳤어야 되는데.
다른 프로토스들에게는 좀 강한데 저런 선수에게 좀 많이 당했거든요.
야, 열한 시 서치야? 다시로 가야 그나마 희망있어 진짜.
그렇습니다.
아, 열한
이제 지난 시즌이었죠. 좀 중요한 자리에서 당하면서 자존심을 구겼고 이후에 어, 뭐 온라인 컨텐츠 안에서도 만났었.
아홉 시 보는 거야? 아, 망했다. 더더욱 망했다 진짜. 아, 아, 운도 없어 토스.
이 맵에서의 승률은 대단히 좋아요. 김명운 선수가.
개불쌍.
네.
또
와, 링쇼브 안 치는 척하면서 링쇼브 이거 막을만해요.
지금 두 개씩 계속 찍어요. 네.
와! 막아.
네. 저기 나옵니다.
포토 바로 지금 막아.
꽤 나왔어요.
probe 취소해 둘 다. 취소하고 지금 미네랄 쭉 올랐죠?
어?
probe 취소하고 포토 배터리까지?
자원만 찍어놓은 저 상태에서 또 요즘 그 저그들이 어, 이 입구 쪽이 너무 만만해 보이면 저글링을 치거든요.
근데 이거 막았다 해서 이긴 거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십이합한테 링쇼브를 막았다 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서 게이트가 지어질 수
코어로 입구 쪽을 막을 생각하지 마라는
네.
있냐 없냐야.
식으로 플레이를 어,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포지 이후에
아, 근데 이게 아까 내가 말했듯이 삼질럿에서 사이버 지어가지고
예.
지금은 코어 입구를 막으면서 캐논을 조금 이,
사질럿 뽑았으면 이거 변수 없거든?
어?
삼질럿에서 사이버 지어서
타이밍을 일찍 올렸거든요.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네, 캐논이 어느 타이밍에 올라가느냐가 관건입니다.
네, 지금 다수의 저글링들 지금 짜내면서 계속 뿌리고 있습니다.
그치. 저거 저걸 질럿이랑 싸워야 되는데 진짜 색이 못 때리나 저거?
아슬아슬하게 막아내는 게 최선이에요. 아슬아슬하게 게이트 안 뚫기면서.
앞으로 나오면 색이 때려야지.
자, 체력 많이 빠졌고 여기 하나, 하나.
지금 때려야지 저거는.
자, 들어가서 아래쪽 둘.
게이트를 왜 안 쳐 명운이 형? 명운이 형이 밑에 거 게이트를 치면서 위에 질럿이랑 싸웠어야 돼.
케이티 이제 터져줄 수 있는 상황에서 캐논, 캐논. 완성되려 깨져요.
아, 토스 잘 막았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저글링들 더 동원해서 저 깨던 게이트는 마무리하고 싶은
이거 삼 회 티드라요.
아!
잘 짓죠?
아!
다시, 다시, 다시.
어차피 깨질
이야, 네.
어차피 깨질 거 내 손으로 깨겠다.
거라면은 예, 예, 가질 수 없다면 부셔야죠.
다시 짓자. 에, 다시 짓자.
이건 미리 깨야 돼. 어차피 저것도 깰 거라서 깨면서 올 수 있다고 생각해서 삼 회 티드라요.
차라리 이게 체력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가 강제로 개방하면서 들어오면은 상대 노림수가 되는데
궁극의 빌드 나왔어요. 그래도
네.
자신이 철거하고 다시
장윤철이 잘한 게 막으면서 바로
그렇죠.
지으면은 이거는 상대에게 안 당한 상황이 되거든요.
스타게이트를 지었다는 게 좋아요.
네, 다시 지어주고 좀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여기 뚫리는 순간
네.
사둔 가는 게 더 좋지 않냐고요?
뛰어내 우선을 둬버려요.
경제 철거 들어가죠.
예, 근데 이러면서 저그는 또 이 운영이 충분히
궁금하잖아요. 사두했는데 히, 사두를 하면 히드라를 계속 모을 거 아니에요.
오! 달려들면서요. 캐논. 캐논.
히드라 계속 모으는 걸 몰라요 그러면.
추가 병력 또 옵니다.
솔직히 지금은 저 앞에 건물 깨져도
여기.
또 이렇게 되면 게이트웨이가 또 깨져버리게 되면
그 본진에 포지 있기 때문에.
코어까지.
본진 쪽에 하나 정도 지금 올렸다 하더라도 당분간 프로토스가 나올 수가 없어요.
야, 게이트 빨리 늘려. 게이트를 지금 많이 늘렸어야 돼. 아, 늘리고 포토 짓지. 너무 개쇼브라 생각하는데.
스톰이 많이 올라간다 싶으면은 그냥 hatchery 드론 쫙쫙 찍어내면 되는 저그고요.
네, 추가 처리 올리고요.
히드라 적절하게 남겨놓으면서 corsair에 의해서 overlord가 다수 잘리는 이런
아, 나 개인적으로 저 게이트 늘리고 포토 짓지. 한 두세, 두 개는?
와.
상황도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네.
예, 공격과 수비를 적절하게 지금은 했습니다.
코어까지 지금 깨진 상황에서 좀 들어갔는데요. 병력. 자, 캐논 지금 다섯 개가 완성되어 있습니다.
저거 빼야지. 저거는, 저거 여기서 운영해야 돼, 그냥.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 lurker 다수에
어우,
아, 지금 하이브 아니다. 야, 윤철아, 맞기만 해. 이거 내가 보기 여기 자리
여기다 히드라까지.
네, 이런 거를
잡고 여섯 시까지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뭐야.
멀티를 조합된 병력으로 상대방의 어, 멀티 쪽을 압박할 수 있는 상황도 만들어지거든요.
네.
맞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지금 솔직히 치즈 안 봐도
넥서스.
저그 쪽에서도 과감하게 들어가지 못해요.
하이브 아닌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절대로.
너무 좁아서 여기 스톰 한번 방문했다가는 그냥 저그 유닛들 그냥 싹 다 사라질 수 있고요.
저거가 지금 쳐들어오잖아. 스톰만 쓰면서 드라템만 있으면 돼. 토스는.
네.
조합 안 깨질 수 있거든, 내가 봤을 때.
오.
저거 어떻게든 그쵸, 양쪽에서 휘둘러서 소모전 할 생각인데 토스가 조합이 깨지냐
여기 언덕 위쪽.
여기는 여기 때리고 저기 때려주면서 막 균열을 일으키려고 하는데 참 침착하게 잘 막아내네요.
안 깨지냐예요. 근데 방금 잘 막아냈어요 진짜 토스. 저거 거의
네.
거의 약간
지금 다시 지금 몰아냈고 그러면서 이 트리플
뚫어서 약간 그 소모전 할라 했는데 소모가 하나도 안 됐거든요.
여기서 일꾼 보내면서 지금 활성화까지.
보시면 이제 하이브 아니죠. 명운이 형은 이거 양쪽에서 다시 언덕 그, 아 근데 언덕의 럴커가 너무 쉽게 죽었어 보면.
지금 자원줄에 일꾼 붙여놓고 거기다가 추가 확장까지도 안정적으로 가져온 김명운 선수의 물량이 터져나오고 있거든요.
야 윤철아 왜 zealot 나가냐. 나갈 필요 없어요. 장윤철 지금 조합을 꾸, 꽉꽉 갖추면서 열 시 그쵸, 여기 언덕 위에다가 조금 한 부대 반 정도 냅둬서 언덕 위에서 여섯 시 먹으면서 자기 마당 수비하고
프로토스는 자원줄 지켜가면서 조합의 어, 구성이 좀 깨지지 않는 형태에서 최대한 어, 어, 계속해서 지금 병력을 모아가는 약간 받아치는 형태가
네.
양쪽에서 막아야 돼요.
됐어요.
두 개를 통해서 계속 overlord는 끊어내고 있습니다.
한 시 이제 멀티 이걸로 뭐 보면서 본진에 하이브 가는 것만 보면.
자, 위에 꽤 오랜 시간 장전을 해왔고 지금 여기다 추가 확장까지 가져가거든요.
아 이게 막고 나서 여섯 시가 바로 지어졌어야 되는데.
여섯 시.
예, 어 이거 따먹히는 구도 나오면 안 돼요. 이, 저 왼쪽에 있는 병력들은 빠져야
네.
그치요.
돼요.
그렇죠. 저 병력.
각자 언덕에서 수비해.
무조건 언덕 위로 올라가서 아래쪽을 바라보면서 스톰을 아주 적절하게 지금은 잘 맞춰야지, 안 그러면 상대 병력의 양이 너무
만화업도 돼있고 템 많아. 각자 지금 수비해야 돼 언덕에서.
네.
많기는 하거든요.
그렇죠. 이 다수의 스톰을 통해서 이 병력 지금 몰아내야 되거든요.
아 김명운의 특기죠 이거 진짜. 히드라 스톰 피하기.
예, 와, 스톰 좋아요. 예, 이 상대가 좀 빨리
네.
스톰 몇 개 와야 돼. high templar 여섯 시 거 두 개 와야 돼.
뛰쳐나오기를 바랬었던 그 김명운 선수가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유닛 위주의 그 플레이를 지금까지 해주고 있었거든요.
유닛 다 오면 안 돼 근데.
네.
근데 이렇게 프로토스가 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스톰만 쓰고 유닛 모으게 되면은
한두 개만 빨리 절로 보내.
네.
불편합니다. 저그 입장에서.
그렇죠. 여섯 시 돌리고 있는 상황까지 만들고 자, 병력 내려오는 한 방 앞에
아야! 윤철아 반응! 아씨.
네.
들어가고 있어요.
이쪽 언덕을 만약에 이 좁은 언덕을 장악을 하게 되면은 멀티 두 군데를 건들 수 있기 때문에 저그가 가장 호시탐탐 노리는 자리인데, 자, 스톰이 계속 나와요.
오 저거 템 좋았다. 오른쪽 거 잘 막아낸 거 같은데? 막아내면 토스 이겨요. 저거 스타팅도 없고 하이브도 없고.
예.
어 토스 승.
자, 장전 꽤 오랫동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병력을 많이 뽑아내는 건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공격을 통해서 예, 부셔낼 수 있는 맵이 아니에요.
막으면 토스가 이겨요. 열시가 좀 빨리, 빨리 지어서 이거 막았으면 굉장히 좋았지만 지금도 뭐 막아내면서
네. 그러니까 이 맵 자체가 네 군데는 예, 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라고 좀, 아, 좀 제시가 됐었던 그런 맵이지 않습니까?
야, 템 빨리 뽑아. 템. 돈 남는다 윤철아.
네.
열 시가 안 돌아가는데 왜 돈이 남아.
못 들어요, 좁아서.
다시 한번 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오!
아, 그냥 병력이 왼쪽 오른쪽 모두 다 high templar를 핀 상태에서 수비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와, 스톰 지금 하, 병력 생각보다 못 피하는데 지금 여섯 시에 오는 병력을 저 에그로
네.
빠르게 안 뚫리는 상황인데,
때리란 마인드거든요. 어택땅 때리면 언덕에서.
지금 저 여기서 에그를 맷집 삼아가지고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자, 위로 언덕 위쪽으로 지금 병력 뚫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제발 mana가 좀 떨어지기만을 바라는데 그렇다고 해서 templar가 막 잡힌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네. 어우!
자,
자, 피해가면서요.
자, 이러면서 김명운 여섯
지금 추가 병력 계속
아,
시로 히드라 뛰어요.
와요.
예. 에그로 맷집을 하- 해주다 보니까 공격이 약간 빗나가면서
히드라 뜁니다. 윤철아. 유닛.
네.
와, 개대박.
어, 왼쪽 언덕이 지금은 본진 쪽 언덕에 히드라가 올라와 있습니다.
야, 이 뚫리면 말이 안 돼 게임이.
자, 언덕 위쪽까지 올라갔고요. lurker 배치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최소 하나의 확장 정도를 부셔내지 못하는 상황이라면은 최악의 구도가 될 수 있는 저그입니다.
어제 마당 포토 있거든요. 템 빨리 뽑아 템. 가스가 왜 남냐고 지금
네.
여기 templar 하나 있고요.
병력 구성이 그래도 dragoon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zealot만 지금은 어, 보강을 해도 사실 이 정도의 병력은 뚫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게임하는데. 삼 가스가 아니라 이 가스인데 왜 가스가 남으면 안 돼. 그쵸. 저거, 적어도 마당 막는 것보다 양쪽에서. 아, 근데 오른쪽에서도 히드라 달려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네, dragoon 다수가 좀 보유 중.
스톰 한 방이면은 왼쪽 언덕으로 그냥 올라갑니다. 지금 프로토스가 그러기 전에 빨리 지금은 언덕을 더
추가 병력 또 와요.
아, 이게
네.
공고하게
설마 밀려?
이 허리를 좀 어떻게 잘라낼 수
해야죠.
야, 이 밀리면 게임.
있을까요? 언덕 위쪽 여기 캐논 뒤에도 추가 병력. 왼쪽에서 백업 병력들이 계속 오거든요. 오, 이 병력 녹아요.
예, 이거 어떻게든 이 꾸역꾸역 오는 이 hydra들을 그러니까 한 차례만 완벽히 막으면 되는데
네.
야, 템을 뽑으라고 템을!
그렇죠. 캐논 횟수를 좀 더 늘렸어도 되거든요.
템이 왜 안 나와?
네. 있어서.
templar가 하나 지금 mana 부족.
예, 근데 이렇게 잘 막다가 갑자기 큰 상황에 있어서 templar가 들어가지 않았을 때 그때를 노리는 겁니다.
와, 아니 templar를 왜 안 뽑았냐? 이래서 삼가스를 빨리 먹으면서 열 시가
아.
그렇죠.
완성되면 좀 그 열 시 언덕에서 맞고.
이거 언덕 위쪽에서 병력.
소모전으로 한 차례 지금은 어, 결국 히드라 위주의 병력만 있을 때 dragoon이 그대로 살아있었기 때문에 스톰 한 발만 준비될
이게 밀려? 열 시
네.
때까지 최대한 버텨내려고 했었는데 언덕 위가 뚫렸습니다.
돌아가고 있는데 막기만, 지금도 막기만 하면 무조건 이겨요.
templar 점사 하나.
순간 집중력을 잃었어요.
자, 두 방 지금 빠진 상황입니다. templar 없어요. 이렇게 되면요.
예, 그다음에 공이업을 찍었습니까? 아, 찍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히드라 상대로 방위업이 훨씬 더 효율적이긴 한데 공이업이라서 큰 의미가 없기도 했고 캐논 몇 개만 여기 더 있었더라.
아, 이업이야 지금. 저거 이업인데 막을만해 지금도.
아, 여기 지금 밀리네요. 이렇게 밀리나요?
어차피 미멀 probe는 약간 죽어도 되거든.
여기서 확장이지 여기 허리가 좀 무너지게 되면 아, 지금 아래쪽 확장기지까지 계속 압박을 좀 받을 수밖에 없는 구도거든요.
어차피 본진만 하고 옮기기, 옮기면 되기 때문에 지금도 막기만 하면 돼. 넥서스만 여기 지켜지면 토스가 이겨. 넥만 지키면. 저거 본진마당 이제 떨어질 때, 아, 아니 얘 왜 템이 안 나오냐고 게임하는데.
어떻게든 지켜지기만 하면 되는데 저그는 자원 자체도 엄청 많거든요.
그렇죠. 지금 병력이요. 계속 충원되고 있습니다.
후속템이 왜 없어?
이 자원줄 확장기지가 무너지고 있어요.
네.
아, 삼가스도 안 파고 있어.
프로토스가 언덕 위를 사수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소인 뭐 위치도 분명히 있지만
아,
음.
조합이 계속 깨지지 않고 유지가 되었다는 측면이 있는데 네.
아 이걸 져?
조합이 깨져서 단순 히드라에 당연히 지금은 밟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이, 각자 각방 수비만 진짜 잘했으면 무조건 이긴 게임인데.
그것이 몸으로 직접 스톰 다 빼고 난 이후에 그리고 이 에그 어그로까지 끌어주면서 기어코 끊어내네요.
아, 엄청난 물량이에요.
체제 일 사 대결 김명운 선수 물량을 바탕으로 자원줄 두 군데를 파괴하고 승리 따냅니다.
와, 이거 저거 진짜 답 없었는데 이거.
일 대 영.
언덕 돌기.